이제, <laughs> 아, 이제 중요한 거다, 오빠. 드디어, 드디어 저희가 되게 오늘을 기다렸던 게 어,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. 음, 저희 이상윤 코치님께서 아직, <laughs> 아직 만나진 못했지만 여자친구분께 어, 영상 편지를 좀 남기고 싶어서 어, <laughs> 저희 이상윤 코치님 술도 다 끊었고요. 아, 드셨나? <laughs> 어, 어.
아, 끊진, 끊진 않았고, 이제 조금 어, 아예 자제해서 좀 많이, 어,
어, 그쵸. 그리고 취미도 운동으로 이제 완전 바뀌었어요. 등산도 좋아하신다고.
등산을 좀 많이 다니고 있, 있어요, 지금.
음, 원래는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았어요?
그래서 뭐 앉아서 게임이나 하고 <laughs> 술이나 먹고 뭐 그랬었는데, 이제는 뭐 시간 나면 저기 산에 가서 등산하고 뭐.
음, 음, 음. 이런 남자입니다. <laughs> 하면 하는 남자고요. 어, 저희 미래 와이프, 어, 지금 보고 계실 텐데, 아, 저희 결혼식 때 봬요. <laughs>
보고 있을까?
아, 안 태어난 거 아니야? <laughs> 음, 그래서 저희 이제 보고 계시니까 뭐라도 어필을 해야죠. 이 영상 보시고, 아, 너무 내 이상형이다. 어, 엄청 착하거든요. 지금, 와, 진짜. 어, 제가 어렸을 때 제가 막 부탁하는 것도 다 들어주고 원래 좀 위계질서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진짜 일도 없고, 어, 성격도 좋고 모든 것이 완벽한데 딱 하나 이제, 이제 여친이 없어요. 보고 계시니까 뭐 어필 좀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아, 아.
아, 어디 뭐 지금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뭐 보고 있겠죠? <laughs> 어, 어디 저기 헬로 바벨에 연락 좀 주세요.
있어요, 있어요. 보고 있어요.
<laughs> 아유, 여기 저기 뭐야, 이 헬로 바벨 요정 요정님이 뭐 질문지를 처음에 줬는데 미래 미래 그 와이프랑 자식들까지 해가지고 <laughs> 영상 편지를 쓰라고.
헬로바벨. 네, 이렇게 질문지. 아, 아들아, 딸들아, 보고 있지? 아빠야, 아빠.
아니, 아, 영상 편지는 그- 좀 그렇고, 어, 혹시나 어, 이 동영상 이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세요. 연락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아, 오빠가 노래를 잘 부르거든요. 뭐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니요, 그건 안 돼요.
<laughs> 아, 좀 부끄, 부끄부끄.
그건 안 됩니다.
네. 네.
<laughs>
따로 이제 여자친구분 이제 연락 오시면, 어, 그분께만 이제 세레나데를 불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, 어, 댓글에 저희 여친님, 어, 연락 부탁드릴게요. 기다릴게요. 일로 여기. <laughs> 안녕.
연락 주세요. <laughs>
<laughs>